조영수 작곡가의 신곡을 위해 큰 금액을 지불했던 박지현, 김희재에게 양보하며 네 곡으로 꼭 성공하길. 진실을 들은 김희재의 반응은? 트로트 왕자 박지현, 조영수 신곡 선뜻 양보. 음색 천재 김희재 향한 아름다운 우정. 트로트계의 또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가 탄생했다. 무대 위 빛나는 왕자 박지현, 매혹적인 음색의 소유자 김희재, 그리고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조영수가 그 주인공이다. 팬들은 궁금해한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누가 누구의 노래를 빼앗은 것일까? 하지만 그 이면에는 단순한 경쟁이나 갈등이 아닌 아름다운 양보와 끈끈한 우정, 그리고 박지현이라는 한 인간의 진정한 품격이 빛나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 박지현, 조영수 미발표 신곡에 과감한 투자. 그러나 예상치 못한 변수 발생. 복수의 음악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히트 작곡가 조영수는 트로트와 발라드를 아우르는 새로운 감성 프로젝트를 준비해왔다. 그 중에서도 심혈을 기울여 작업한 미발표 신곡 하나가 가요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이 곡을 누구에게 전달할지 고심하던 조영수에게 가장 먼저 적극적으로 나선 것은 바로 박지현이었다. 가요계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 곡을 위해 수억 원에 달하는 제작비를 선뜻 선결제하며 그의 음악적 열정과 과감한 투자 의지를 보여줬다. 모두가 박지현의 새로운 히트곡 탄생을 기대하던 순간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했다. 우연히 이 곡의 데모 버전을 듣게 된 또 다른 실력파 가수 김희재가 깊은 감동을 받아 조영수에게 간절하게 곡을 요청한 것이다. 이 곡은 제 음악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김희재의 진심 어린 호소에 조영수는 난감한 상황에 놓였다. 희재 형이 부르면 더 아름다울 거예요. 박지현의 놀라운 배려와 넓은 마음. 조영수가 박지현에게 이러한 상황을 조심스럽게 전달했을 때 주변에서는 실망, 반발, 심지어 법적 대응까지 예상하는 분위기였다. 막대한 제작비를 투자한 곡을 다른 가수에게 양보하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박지현은 모두의 예상을 깨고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저도 이 곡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 곡이 더욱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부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희재 형이 이 곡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저에게는 그것보다 더 행복한 결과는 없을 겁니다. 현장에 있던 한 제작 관계자는 당시 박지현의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전했다.
정말 진짜 큰 사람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 투자한 돈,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음악만을 생각하는 그의 태도에 존경심마저 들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김희재, 감격과 감사함에 말을 잇지 못해. 자신에게 주어진 곡에 얽힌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들은 김희재 역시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처음에는 그저 좋은 곡을 얻게 되었다고 생각했던 그는 박지현의 배려와 넓은 마음 덕분에 이 곡이 자신에게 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한다. 잠시 후 김희재는 박지현에게 진심을 담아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내가 만든 길 위에 내가 서게 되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아. 이 곡 절대 가볍게 부르지 않을게. 내 모든 것을 걸고 이 노래로 너의 따뜻한 마음까지 세상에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 두 사람은 이후 따로 만나 따뜻한 포옹을 나누며 서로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냈다는 감동적인 후일담까지 전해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팬들 반응 폭발적, 박지현 향한 찬사 쏟아져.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팬들에게 전해지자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온라인 커뮤니티는 박지현을 향한 뜨거운 찬양으로 가득 찼다. 돈보다 사람을, 무대보다 마음을 선택한 박지현. 당신이 진정한 가수입니다. 히트곡을 선뜻 양보하다니 천사가 따로 없네요. 이래서 박지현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는 그보다 더 멋진 곡이 반드시 박지현님께 찾아올 거예요. 등 팬들은 그의 넓은 마음과 인간적인 품격에 감탄하며 아낌없는 응원을 보냈다. 심지어 진정한 음악의 왕자가 아니라 사람의 왕자다라며 그의 인품과 음악 세계를 동시에 극찬하는 반응도 쏟아졌다. 노래의 가치, 누구의 목소리가 아닌 누구의 마음에서 시작되는가. 박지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가수를 넘어선다. 그는 늘 한 발 뒤에서 다른 사람의 빛이 더욱 밝게 빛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음악을 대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이다. 이번 신곡 양보 사건은 그의 이러한 진면목을 다시 한번 여실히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겉으로 보기에는 기회를 놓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진실은 그 반대이다. 박지현은 아름다운 양보를 통해 더욱 큰 사랑과 존경을 얻었다. 그리고 가요계는 이제 깨달았다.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뛰어난 음역대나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설명할 수 없는 훨씬 더 깊고 따뜻한 무언가를 품고 있다는 것을. 그는 곡을 양보했지만 팬들의 마음을 얻었다. 그는 경쟁을 멈췄지만 음악의 본질에 더욱 가까워졌다. 그렇기에 박지현은 오늘도 그의 음악을 듣는 누군가에게 따뜻한 위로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진정한 사람의 왕자로 빛나고 있다.
무대 위 빛나는 왕자 박지현과 감미로운 음색의 소유자 김희재, 그리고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조영수. 이 세 사람을 중심으로 트로트계의 한편의 감동적인 휴먼 드라마가 펼쳐졌습니다. 단순한 곡 쟁탈전을 넘어선 박지현의 놀라운 양보와 두 사람의 아름다운 우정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계의 따뜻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수억 원 투자한 박지현의 미발표곡, 김희재에게 운명처럼 다가가다. 복수의 음악 관계자에 따르면 작곡가 조영수는 최근 트로트와 발라드를 아우르는 새로운 감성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심혈을 기울인 미발표곡 한 곡에 큰 기대를 걸고 있었습니다. 이 곡의 주인공을 고심하던 조영수에게 가장 먼저 적극적으로 나선 것은 바로 박지현이었습니다. 가요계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박지현은 이 곡을 위해 수억 원에 달하는 제작비를 선뜻 선결제하며 그의 음악적 열정과 투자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순간 극적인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우연히 이 곡의 데모 버전을 듣게 된 가수 김희재가 깊은 감동을 받아 조영수에게 간절하게 곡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 곡은 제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김희재의 진심 어린 외침은 조영수의 마음을 흔들었고 이 상황은 박지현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박지현의 대인배적 면모, 희재 형이 부르면 더 아름다울 거예요. 자신이 수억 원을 투자하고 오랫동안 기다려온 곡을 다른 가수에게 양보해야 하는 상황. 일반적인 경우라면 실망, 반발, 심지어 법적 대응까지 고려할 수 있는 민감한 사안이었지만 박지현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조영수로부터 상황을 전해들은 박지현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더니 밝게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도 이 곡을 정말 사랑해요. 그래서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 부르면 좋겠다는 마음뿐입니다. 희재 형이 이 곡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결과는 없죠. 현장에 있던 한 제작진은 당시 박지현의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정말 진짜 큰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 투자한 돈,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음악만을 생각하는 그의 태도는 존경스러웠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김희재 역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곡이 자신에게 오게 된 이유를 알지 못했던 그는 박지현의 양보라는 진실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합니다. 잠시 후 김희재는 박지현에게 진심을 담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만든 길 위에 내가 서게 됐다는 게 믿기지 않아. 이 곡 절대 가볍게 부르지 않을게. 내 모든 걸 걸고 이 노래로 너의 마음까지 전할 수 있게 할게. 이후 두 사람은 따로 만나 따뜻한 포옹을 나누며 서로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냈다는 감동적인 후일담까지 전해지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인간적인 예술가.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알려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이어 박지현을 찬양하는 글들을 쏟아냈습니다. 돈보다 사람을, 무대보다 마음을 선택한 박지현. 당신이 진정한 가수입니다. 히트곡을 양보하다니 천사가 따로 없네요. 이래서 박지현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는 그보다 더 멋진 곡이 반드시 지현님께 올 거예요. 팬들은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과 넓은 이해심에 감탄하며 그의 앞날을 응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진짜 음악의 왕자가 아니라 사람의 왕자라며 그의 훌륭한 인품과 음악 세계를 동시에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행동은 노래는 누구의 목소리가 아니라 누구의 마음에서 시작되는가라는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가수를 넘어 언제나 한 발 뒤에서 다른 사람의 빛이 더 밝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음악을 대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경쟁을 넘어선 숭고한 가치, 박지현이 보여준 진정한 품격. 누군가는 박지현이 소중한 기회를 놓쳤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그는 자신의 것을 기꺼이 양보함으로써 그 이상의 값진 사랑과 존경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건을 통해 음악계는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음역대나 감정선으로 설명할 수 없는 더 큰 무언가를 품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곡을 잃었지만 팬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얻었습니다. 그는 경쟁을 멈췄지만 음악의 본질, 즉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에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렇기에 박지현은 오늘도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진간적인 예술가로 빛나고 있습니다. 그의 아름다운 마음이 앞으로 그의 음악 여정에 더욱 큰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박지현의 따뜻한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경쟁 사회 속에서 우리가 잃어가고 있는 숭고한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의미 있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박지현 씨의 이번 행동은 단순한 선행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 깊은 울림을 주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자신의 성공과 이익보다 동료의 성장과 음악 자체의 가치를 먼저 생각하는 그의 넓은 마음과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경쟁이 치열한 연예계에서 이처럼 이타적인 결정을 내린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며 그의 인간적인 성숙함과 깊은 배려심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조영수 작곡가 역시 박지현 씨의 이러한 아름다운 마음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베테랑 작곡가로서 그는 누구보다 곡의 잠재력과 그 곡을 가장 잘 소화할 수 있는 가수를 꿰뚫어보는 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희재 씨의 간절한 요청과 그 곡에 대한 깊은 이해를 느꼈을 때 조영수 작곡가는 고심 끝에 박지현 씨에게 상황을 설명했고 그의 흔쾌한 양보에 진심으로 감사했다는 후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세 사람은 단순한 작곡가와 가수의 관계를 넘어 음악을 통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진정한 동료애를 보여주었습니다. 김희재 씨 또한 박지현 씨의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동하며 그가 만들어준 소중한 기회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박지현 씨의 숭고한 양보가 있었기에 자신이 이 곡을 부를 수 있게 되었음을 잘 알고 있으며 그의 마음까지 담아 진심을 다해 노래하겠다는 약속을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우정과 서로를 응원하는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계 뉴스를 넘어 인간적인 감동을 전하는 한편의 드라마와 같이 느껴집니다. 팬들은 박지현 씨의 이번 행동에 뜨거운 찬사를 보내며 그의 넓은 마음과 진정한 인간적인 매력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돈이나 명예보다 사람과 음악의 가치를 먼저 생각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팬이라는 사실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의 음악 활동에 더욱 큰 지지를 보낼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이번 일을 계기로 박지현 씨에게 더욱 멋진 음악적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하며 그의 미래를 축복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곡의 노래가 주인을 찾아가는 과정을 넘어 음악계 동료 간의 아름다운 협력과 배려, 그리고 진정한 예술가의 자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는 연예계에서 박지현 씨와 김희재 씨, 그리고 조영수 작곡가가 보여준 아름다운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계가 더욱 성숙하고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 씨의 숭고한 희생과 김희재 씨의 진심, 그리고 조영수 작곡가의 따뜻한 마음이 만들어낸 이번 감동적인 이야기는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아름다운 반전 드라마로 남을 것입니다. 가수 박지현이 히트 작곡가 조영수의 신곡을 먼저 계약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곡이 김희재에게 더 잘 어울릴 것이라는 생각에 흔쾌히 양보한 사연이 알려지면서 가요계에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곡 쟁탈전을 넘어선 박지현의 배려와 김희재의 감사, 그리고 조영수의 깊은 이해가 어우러진 이 이야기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으며 음악계 안팎으로 훈훈한 감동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수억 원 선투자에도 빛나는 배려, 박지현의 넓은 마음.
박지현은 조영수의 야심찬 미공개 신곡의 깊은 매력을 느껴 수억 원에 달하는 제작비를 선뜻 투자할 정도로 남다른 열정을 보였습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왕자로 떠오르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던 그에게 조영수의 신곡은 또 다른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었기에 그의 적극적인 투자는 당연한 선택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우연히 이 곡의 데모 버전을 들은 김희재가 곡에 깊이 감동하며 조영수에게 간절하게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곡이라며 애원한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전해 들은 박지현은 모두의 예상을 깨고 흔쾌히 곡을 양보하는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저도 이 곡을 정말 사랑하지만 희재 형이 부르면 더욱 아름다울 것 같다. 이 곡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행복한 결과는 없을 것이라며 진심으로 김희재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막대한 투자와 노력을 뒤로하고 오직 음악과 동료 가수를 생각하는 그의 넓은 마음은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희재의 진심 어린 감사, 음악으로 이어질 아름다운 우정. 자신에게 온 곡이 박지현의 양보로 이루어진 것임을 알게 된 김희재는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박지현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내가 만든 길 위에 내가 서게 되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 이 곡을 절대 가볍게 부르지 않겠다. 내 모든 것을 걸고 이 노래로 너의 마음까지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후 따로 만나 따뜻한 포옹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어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찬사, 무대를 넘어선 인간적인 감동. 박지현의 아름다운 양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의 따뜻한 마음과 넓은 품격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돈보다 사람을, 무대보다 마음을 선택한 진정한 아티스트, 히트곡을 양보하다니 천사가 따로 없다, 길에서 박지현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 등의 반응이 쏟아졌으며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감동한 팬들은 앞으로 더욱 뜨거운 응원을 보낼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그의 아름다운 마음씨가 더욱 빛나는 음악적 결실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응원의 메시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악의 본질을 되새기다. 경쟁을 넘어선 아름다운 공존. 이번 박지현의 양보는 단순한 곡 양보를 넘어 음악계의 경쟁적인 분위기 속에서 보기 드문 아름다운 공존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의 이익보다 동료의 성공을 먼저 생각하는 그의 배려는 음악의 본질이 단순히 누가 더 높은 곳에 오르느냐가 아니라 좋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는 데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경쟁과 질투가 아닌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하는 건강한 음악 문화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아름다운 마음씨와 김희재의 진심 어린 감사, 그리고 조영수의 따뜻한 이해가 만들어낸 이번 감동적인 드라마는 앞으로 두 가수의 음악 활동에 더욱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넓은 마음과 김희재의 진심이 담긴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기를 기대하며 두 아티스트의 앞날을 뜨겁게 응원하고 있습니다.